찬송가 사백팔십칠 장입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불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십이 장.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삼남매 집에 다시 찾아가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에 관한 성경의 기록은 시간순으로 기록되었다기보다 복음서 저자들이 필요에 따라서 사건과 또 기사들을 배열하고 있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다니에 그 살고 있던 나사로가 이제 무덤에서 살리, 살아나고 그 이후에 다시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로 오셔서 그 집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기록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절기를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길에 이 베다니 삼남매 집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그 삼남매 중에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예수님의 발을 씻기신 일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던 그 향유 사건, 이것은 성경에 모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 이십육 장, 마가복음 십사 장, 누가복음 칠 장에 기록된 이 향유 사건은 장소가 물론 베다니인데 그 베다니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있을 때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이제 베다니에 살고 있던 시몬의 집이 아니라 삼남매의 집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제 나사로의 집에 다시금 들리셨습니다. 나사로의 집에 오시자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하여 분주하게 잔치를 준비하며 음식을 만들고 있고 마리아는 예수님 곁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아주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쏟아 붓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의 발에 쏟아 부었습니다. 그리고 그 향유로 어, 자신의 머리털로 향유를 부은 예수님의 발을 깨끗이 씻어 주었습니다. 유대 땅은 굉장히 그 건조한 땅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밖에 나갔다 집으로 돌아오면 반드시 손 씻을 물 그리고 발 씻을 물을 내어 주어야 했습니다. 오늘 물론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왔을 때 그렇게 씻을 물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집에서 잔치를 준비하고 기다리는 동안 이 마리아는 예수님 머리, 예수님께 가까이 가서 아주 값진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아 주었습니다. 그러자 아주 삽시간에 이 향유 냄새가 좋은 향기 아니겠습니까? 좋은 향기가 그 온 집안에 가득 풍겨져 났습니다. 그래, 그런데 곁에 있던 제자 중에 한 사람 가룟 유다가 마리아를 꾸짖고 비난합니다. 어찌하여 이 비싼 향유를 버리는가 하는 것이었죠. 이렇게 어떻게 쏟아버리느냐, 이렇게 비싼 향유를. 그거면 삼백 데나리온의 값을 받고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줄 수가 있지 않겠느냐, 왜 이렇게 어리석으냐 하며 향유를 부은 마리아를 아마 심하게 꾸짖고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가룟 유다에게 말씀합니다. 가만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은 허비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향유를 통하여, 마리아가 행한 이 행위를 통하여 예수님의 앞으로 일어날 장차 장래에 관한 그 일을 준비하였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가룟 유다는 이와 같은 향유가 쏟아지는 것을 보고 허비라, 그리고 왜 이렇게 어리석은 일을 행하였느냐라고 말하고 있을까? 오늘 성경은 가룟 유다의 그와 같은 행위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가룟 유다가 제자들 공동체의 돈궤를 아마 맡아서 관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관리를 하는 동안에 가룟 유다가 그 돈에서, 돈궤에서 돈을 훔쳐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삼백 데나리온이라 하는 아주 많은 돈을 자기가 관리하게 되면 더 많은 것을 훔칠 수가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한 원망, 불평을 지금 이렇게 쏟아넣는 것 아닌가 하고 성경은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향하여 가만두라고 말씀하시고 나의 장래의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장래를 위하여 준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마리아 행위를 자신을 위한 장래 준비로 여기셨습니다. 오늘 마리아의 헌신은 예수님을 사랑함 때문이었습니다. 값지고 귀한 향유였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드리고자 했던 것이 마리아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헌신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오늘 나에게 사용된 이 향유의 가치는 아주 귀한 것이다. 그러나 정말 가난한 자들을 돕고 싶다면 가난한 자들은 언제나 항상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마리아의 헌신을 높여주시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허비되고 버려지는 것은 무엇일까? 마리아가 향유를 버리는 것이, 쏟아붓는 것이 허비되고 버려지는 것이었는가? 아니었습니다. 허비되고 버려진 것은 내 욕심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만을 위하여 행하는 것들입니다. 그것은 허비되고 버려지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헌신은 영원토록 기억되는 것이었습니다. 마리아의 헌신처럼 예수께 드린 것은 결코 허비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것은 결코 버려지거나 허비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의 이름으로 드리는 냉수 한 그릇도 결코 잊지 아니하시는 주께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행위들을 바라보시고 또한 우리가 주를 위하여 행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와 더불어 행하는 이 한날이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의 힘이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의 영광과 권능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매일 믿음 안에 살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의 이 한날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오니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 연약한 심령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위험 속에서 하나님 모든 질병의 위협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계속되는 이 코로나십구의 모든 악함들, 연약함들 물리쳐 주시고 주 안에서 새 힘과 자유함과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성도들이 주 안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온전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는 복된 날이 속히 이룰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우리 기도가 이 땅의 생명들을 살려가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 속에 큰 기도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께 의지합니다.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